번째로 향한 대박집.
오늘 딱이에요, 다.
밀물처럼 모여드는 손님들이 찾는 대박 메뉴가 있다는데
아, 진짜 추워졌어.
갑자기 이렇게.
손으로 직접 떼어낸 반죽, 거기에 얼큰하게 끓여낸 국물까지.
우와. 우와.
어.
쫄깃한 식감과 칼칼한 맛의 조화, 손수제비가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우와.
어.
널따란 뚝배기에 가득 담긴 비주얼이 언뜻 보면 전골로 착각할 만큼 푸짐한데요.
아.
뜨끈한 수제비 후후 불어 한 입
수제비 먹어본 지 한 오 년 된 것 같네요.
어우, 이제 먹을 때 됐네요.
먹으면 맛있어. 아이부터 어른까지 입맛 제대로 저격했다는 손수제비. 아니, 뭐가 그렇게 특별한가요?
수제비가요, 음, 얇은데도 불구하고 쫀득쫀득해서 어, 떡 같은 느낌?
얇아도 쫀득하다.
국물이 얼큰하고 그 먹고 먹어도 해장이 잘 될 것 같아요.
어.
국물 시원해요.
수제비가 얇고 쫀득해서 먹기에 딱 좋고요.
어, 이거 뭐, 막상 막한데요?
일단 국물도 개운하고 시원하고 그리고 요즘같이 아침 저녁으로 쌀쌀할 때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찬바람 불기 시작하면 그 인기가 날로 높아진다는데 과연 촬영 당일의 매출은 얼마일까요?
주말이라 아무래도 매상이 좀 많이 오른 것 같아. 삼백이십팔만 원이나 올랐네?
일매출 약 삼백이십만 원, 대박집 확인!
삼백이십만 원 정도? 어.
원래는 탁자 네 개 갖고 했는데 이렇게까지 손님들이 많이 반응해 주실 걸 잘 몰랐지 그때는.
수제비인데.
손님이 오기만 애타게 기다리던 과거와는 확연히 달라진 상황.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건 모두 사장님의 손수제비 덕분이라는데요. 대체 수제비에 무슨 비법이 있는 건지. 음, 도통 숟가락질 멈출 줄 모르는 손님들에게서 힌트를 얻어보기로 했습니다.
수제비의 비법이 있는 것 같아요. 반죽에. 반죽이 집에서 하면 쫄깃한 맛이 안 나는데요. 여기 수제비를 먹으면 엄청 쫄깃쫄깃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제가 밥을 좀 늦게 먹는 편이어서 항상 수제비를 먹을 때면 끝부분엔 불은 수제비를 먹었는데 여기는 끝까지 불지 않아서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
유독 수제비 국물에 푹 빠진 손님들도 있었는데요.
이 집 수제비가 특별한 건 얼큰하고 빨간 국물 때문이거든요. 이 국물 떠서 한 그릇 마시면 스트레스가 저절로 풀리는 것 같아요.
국물이다.
수제비 국물은 어, 밀가루를 넣어서 익히기 때문에 좀 텁텁한데 이 집 국물은 시원하면서도 깔끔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수제비 반죽파와 국물파로 나뉜 의견. 홍합과 부추 등 다른 재료들을 제치고 반죽과 국물이 비법 후보로 선정됐는데요.
뭘까?
우리 집에 하나 바뀐 비법은
반전으로 홍합 아니에요?
탁자 네 개 갖고 하다가 한 오백 명 넘게 오니까 많이 선호해 준 편이잖아.
긴데? 진짜? 어, 되게 생각보다 긴데? 오래 걸렸어요?
많이 온 편이고.
아, 그럼요.
그렇다면 쫄깃한 식감의 수제비 반죽부터 살펴볼까요? 반죽에는 밀가루와 소금, 물 이렇게 세 가지 재료만 들어가는데요. 이때 중요한 것은 물 농도라고 합니다.
너무 질면 뚝배기로 끓여나가기 때문에 빨리 불고, 이제 너무 되면 딱딱해가지고 쫄깃하고 부드러운 맛이 없는 거예요.
네, 맞아요.
너무 되면.
떡, 너무 떡 같으시면 안 되니까.
이른이 넘은 나이에도 매일 직접 반죽을 한다는 사장님.
아, 기계 안 쓰시고요?
기계로는 만족할 만큼의 식감이 나오지 않아 수작업을 고집한다고 합니다.
아유. 와, 대단하시.
아, 너무 힘드실 텐데.
아, 대단하시.
이렇게 한 시간 동안 손으로 치댄 반죽은 더 중요한 순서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네? 아, 이것도 올라가시는구나.
이 시간만 되면 음악을 틀고 나서 신나게 밟아 밟아 깨끗한 버선을 신고 발로 눌러서 공기층을 완전히 없애줍니다.
아니, 족타까지 하세요? 수제비에?
음악 따라서 이렇게 좀 우쭐거리고 좀 흔들면 좀 힘이 덜 들어.
아, 스트레스도 푸시고.
힘든 일도 즐겁게 승화시키는 댄스 타임. 근데 반죽을 이렇게 오랫동안 눌러주는 이유가 있나요?
어렸을 때 밀 익었을 때 그걸 떼서 입에다 오래 깨미니까 껌 같은 재질이 나오더라고. 근데 이제 이것도 많이 치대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다시 한 시간을 발로 꾹꾹 눌러주면 공기층은 완전히 빠지고 쫄깃한 식감만 남은 수제비 반죽 완성!
우와.
수타와 족타로 매끈해진 반죽은 이렇게 손으로 늘리면서 떼어내는 게 포인트라는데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 잡은 데는 통통하고 띈 데는 얇고 여기는 얇고 이렇게
네.
쭉쭉 눌린 반죽은 국물 속에 퐁당 넣어주고 갖은 재료까지 담아내 팔팔
홍합
우와.
끓여내면 한 입 먹는 순간 온몸이 훈훈해지는 손수제비 대령이요.
살짝.
되게 맛있겠다.
딱 맞는 크기에 딱 좋은 식감까지 만점에 가까운 그 맛에 자꾸만 손이 가는데
보통 수제비 반죽이 되게 얇아서 씹는 맛이 없거나 너무 두꺼워서 밀가루 냄새가 많이 나는데 이 집은 적당하게 얇으면서도 씹는 맛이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반죽만큼 칭찬이 자자했던 두 번째 후보 수제비 국물. 여기에 딱 하나가 있을까요?
자, 어머니, 손님들이 육수가 굉장히 시원하다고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왜요? 예.
비법 같은 거 있어요?
비법이 딱히 있는 게 아니고 이게 비법이잖아.
순순히 밑국물 재료를 공개하는 사장님. 근데 이 많은 멸치를 일일이 손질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양을 많이 넣고 끓이기 때문에 많으면은 쓴맛이 나. 음. 그래서 쓴맛 안 나라고.
어머니한테 짜잘한 멸치 쓰자고 안 해보셨어요?
음식에 있어서는 어머니께 의견을 얘기해 본 적이 없어요.
왜요? 좀 더 쉽게 갈 수도 있는데.
쉽게 간다고 내가 허락을 해주나.
쉽게 만들어서는 좋은 음식이 나올 수 없다는 것이 사장님의 철학.
절대 안 되겠네요.
무려 세 시간에 걸쳐 멸치 세 상자를 손질하고 나면 반드시 팬에 볶아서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한번 볶아서 냄새도 잡고 뭐.
잘 볶아서 끓여야 어, 멸치 이 잡 비린내 음. 이런 것이 없어지고 구수한 맛이 나는 거예요.
꼼꼼히 볶아 멸치의 물기를 다 날리고 나면 대파, 마늘 등 채소와 함께 넣어 깊은 맛이 날 때까지 끓여주는 일만 남았습니다.
아, 진짜 많이 들어간다.
한 세네 시간 끓여야 되니까 좀 밖에 가서 좀 쉬었다 와요. 내가 부를게.
어어어. 그렇죠. 다 설치해 놓고.
야, 저 가서 그거 갖고 와. 얼른 빨리 갖고 와.
제작진이 나가기 무섭게 은밀한 작전을 펼치는 고부.
그렇지요.
며느리가 상자를 가져오자 얼른 밑국물 통 안에 무언가를 넣는데요.
이거 뭐야? 멸치 같은데? 어? 황태 뭐 이런 거 아니야?
뭐? 벌써냐? 좀 이따 오라가니까 안 보이려고 했는데 그 들켰네 그냥. 이게 황태요, 황태.
멸치네, 멸치.
이 파 이자.
수제비 국물의 비장의 무기는 바로 황태.
맞췄네요, 황태.
특히 황태의 살보다 가시와 대가리 부분으로 맛을 낸다고 합니다.
나 들어갈 때 그 황태 옆구리를 제가 봤어요. 예.
멸치만 넣고 끓이다 보니까 그냥 맛이 밋밋한 거야. 어떻게 해야 될까 싶어서 황태, 가시, 머리 이렇게 들어가니까 이 담백한 맛이 딱 내 머리에 그냥 딱 와닿더라고.
정성이 대단하시다.
까다로운 입맛의 사장님도 반하게 한 황태 밑국물.
아우, 이건 뭐 진하다.
네 시간 동안 끓여내면 완성! 고춧가루와 양념장으로 매콤함 더하고 남다른 개운함의 주인공 황태 밑국물 부어준 후에
그럼 뭐 민물새우인가?
쫀득한 반죽과 홍합, 부추까지 넣어주면 맛이 없을 수가 없는 깊은 맛의 손수제비 등장!
에이, 이거 먹고 맛없다 그러면
네, 시원함이 극치겠네요.
가슴속까지 달래주는 국물 맛에 또 한 번 놀란다는데.
끓이다 보면은 국물이 점점 텁텁해지는데 끝까지 깔끔한 맛이 계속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거의 국물이 남겨지, 남기지 않더라고요.
그렇다면 반죽과 국물 중 딱 하나 바뀐 비법은?
우리 집에 딱 하나 바뀐 비법은 그 황태 육수예요. 이 황태를 넣고 난 뒤로부터 손님들이 이렇게 다 맛이 좋다고 하니까 아무래도 이, 이 비법 때문인 것 같아, 암만 생각해도.
황태.
대박집의 딱 하나 바뀐 비법!
황태를 넣고 끓여낸 수제비 국물이었습니다. 재료 하나, 조리 과정 하나에도 사장님의 정성이 듬뿍 묻어나 있었던 손수제비. 손님들에게 맛있는 음식만 대접하고 싶었던 그 마음이 오늘날 대박집을 만든 건 아닐까요?
사장님이 직접 손으로 떠줘서 더 맛있었고요. 이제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니까 더 자주 뜨끈한 국물이 생각날 것 같아요.